사진가 변순철 개인전 바람아 불어라 리뷰입니다. 이 전시는 지난주에 성곡미술관에서 열렸는데 다루는 주제가 전국 노래자랑이라는 KBS의 장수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 전국 노래자랑에 대해서 다루는 거예요. 거기서 나오는 도전자들의 모습을 찍거나 아니면 무대 뒤편 모습을 다루고 있는 일종의 다큐멘터리 사진이자 인물 사진입니다. 지난주 전시 오프닝이 공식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요즘 미술관들이 공식 리셉션이 있다라고 알리질 않거든요. 그래서 작가가 아름아름 이게 알려준 그런 지인들이 주로 모였고, 저도 그렇게 초대를 받고 갔는데 예상대로 사진가들이 되게 많이 모였더라고요. 저하고 이번 전시를 연 변순철 사진가하고의 인연은 정확하게 6년 전, 그러니까 2014년도 10월 달에 북서울미술관에서 이분이 개인전을 열었어요. 전시 제목이 아예 전국 노래자랑입니다. 그 전시에서 전시 서문을 제가 써서 인연이 닿았고, 지금 이제 배경에서 보이는 작품 사진하고 글이 당시 2014년도 출품작하고 제가 쓴 전시 서문입니다. 당시 작품하고 글하고 지클론 출판사에서 작품집의 형식으로 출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 전시의 주제가 된 전국 노래자랑이 어떤 겁니까? 한국에서 비전문가 가수 그리고 아마추어 가수가 자기 실력을 겨루는 그런 경연대회죠. 1980년도 11월에 첫 방송이 나왔을 정도로 굉장히 오래된 장수 프로그램인데, 관련 기사를 찾아보니까 올해가 40년이잖아요. 그래서 전국 노래자랑 40주년 특집 방송이 올해, 그러니까 2020년도 7월 달에 방송되기도 했더라고요. 근데 변순철 작가 같은 경우는 이 전국 노래자랑이란 요 주제로 2005년도에 처음으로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주최 방송사인 KBS의 협조를 받아가지고 작업이 훨씬 더 급진전됐는데 올해가 정확하게 15년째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개인전도 이 전국 노래자랑이라는 중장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전시가 열리게 된 거죠. 그럼 이번 전시 혹은 변순철이라는 사진가의 사진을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에 대한 관점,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키워드는 인물 사진입니다. 인물 사진인 걸 누가 모르냐라고 할 수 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유형학적 사진 가운데 유형학적 인물 사진으로 볼 수 있어요. 유형학이란 말은 한 사회 혹은 한 시대를 어떤 특정한 유형으로 파악하는 방법이거든요. 이게 유형학이고, 유형학적 사진은 유형학적 방법을 사진에 도입해서 찍는 사진이 유형학적 사진이에요. 유형학적 인물 사진은 당연히 그런 방식으로 찍은 인물 사진이겠죠. 특정 인물 혹은 특정 시대를 파악하는 한 방법으로 동일한 유형의 모습을 사진으로 계속 반복하는 게 유형학적 사진입니다.
나중에 에이미하고도 여기 나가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딱 감이 안 올 테니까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전국 노래자랑을 예를 듭시다.
본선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 전국 노래자랑에 도전하는 도전자들은 전국에서 오거든요. 그러니까 강원도도 있고 경상도도 있고 전라도도 있고 충청도도 있고 서울도 있고 경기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국에서 모이는 이 도전자들이 거의 대부분이 대동소이한 하나의 유형을 이렇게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 유형이라는 게 이런 거죠. 감정 과잉을 극대화시켜서 자기를 갖다 드러내고, 표현을 자제하지 않고 자신의 표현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려 가지고 자기 자신을 갖다 과시를 하죠. 이게 하나의 유형으로 전국 노래자랑이라는 것을 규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좀 달리 보면 보통 사람들, 일반 사람들이 그 예술을 생각하는 하나의 그 일반화된 방식 같아요. 처음 도입부에서 변순철 사진이 인물 사진이다 라는 얘기를 제가 했는데, 변순철 사진가가 2018년도에도 아라리오 갤러리에서 개인전을 연 적이 있습니다. 그 전시 제목이 나의 가족이에요. 지금 이게 당시 전시 도록인데 꽤 두툼하죠. 여기에는 이렇게 나이 든 사람들의 어떤 가족 사진들이 담겨 있어요. 이 가족이 변순철 작가 가족이냐, 나의 가족이니까, 그건 아니고요. 여기서 다루는 가족은 그 실향민입니다. 당시 기사를 읽어보면 그래요. 그러니까 작가가 적십자를 통해서 실향민 가족 가운데 당시 사진, 아주 어릴 때 찍은 아주 옛날 사진이죠. 그걸 보유하고 있는 사람을 수소문해서 찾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 사진 속에 있는 그 가족 사진의 부모들은 되게 젊을 거 아니에요. 이 젊은 부모의 사진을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영상미디어 연구단에 맡겨서 그 실향민이 제공한 오래된 사진을 3D 나이 변환 기술을 도입해서 아주 젊었을 때 부모의 모습을 나이가 많이 들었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를 계산을 해가지고 사진을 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진 속에 나와 있는 부모 모습은 가짜예요, 엄밀히 말하면. 그래서 이 사진에 보면 실향민이 아주 옛날 가족 사진을 지금 보이고 있죠. 그래서 나온 사진이 바로 이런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한쪽은 그 실제 나이가 먹은 그 자식이고 지금 현존하고 있죠. 또 다른 옆에 계신 분은 사진 속에 담겨 있었던 젊었을 때 그 부모 모습을 3D 기술을 통해서 나이를 많이 먹었을 때 모습으로 이렇게 변환시킨 거예요. 그래서 한 화면 내에 지금 아마 돌아가셨을 그 아버지와 나이가 많이 먹은 아들이 같이 공존하는 사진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성곡미술관에서 열리고 있는 변순철의 사진전은 전국노래자랑 40주년과 맞물려가지고 전시가 열리게 됐고, 아마추어 가수 어떤 고유의 어떤 미감, 그리고 여러 도전자들이 똑같이 반복하고 있는 하나의 동일한 유형, 그것을 관전 포인트로 해서 관람하시게 되면 될 법한 인물 사진전입니다.